안녕하세요. 인생 짬밥으로 조곤조곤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역시 미스터 트롯, 미스트롯 투 영상입니다. 아, 주제는 김연지, 김연자 되던 날, 김연지, 김연자 되던 날로 정했습니다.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저도 거기에 아 맞다, 김연지, 김연자 완전히 빙의 되던 날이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부터 김연지 양, 김연지 씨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, 제가 재밌고 의미 있는 방송을 하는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미스터 트롯 에이스전에 제 마음속에 지는 김연지 씨입니다. 저는 김연지 씨 무대를 굉장히 감동 있게 봤습니다. 물론 홍지윤 씨에 비해서 많은 점수 차이가 났습니다. 천백육십팔 점을 받았죠. 천이백 점 만점에 한 삼십이 점이 모자라는, 그렇지만 많이 받은 점수입니다. 평균 한 구십사, 오 점 되니까요. 김연지 씨는 시아라는 그룹의 메인 보컬을 했던 사람이고, 첫 번째 출연할 때 굉장히 얼굴이 어둡고 우울한 얼굴로 출연을 했었습니다. 얼굴에 그늘이 있었습니다. 조영수 씨는 김연지 씨가 무대에 오르자 눈물을 흘려서 김연지 씨를 편애한다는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알았기 때문에 뭐 하트도 준다 이런 구설수에 오르기도 했지만 오늘 그런 구설수를 완전히 깨트려 버렸습니다. 완전히 깨트리고 완전한 김연자 씨로 변신했습니다. 의상까지 김연자 씨 의상을 대여해서, 김연자 씨도 참 좋은 선배죠. 대여해서 완전히 김연자 씨로 변신하는데 성공하였습니다. 성공. 묘한 인연이 아닙니까? 김연지, 김연자.
곡도 또 십 분 내로를 정해서 의상까지 빌려서 묘한 인연이죠. 어쨌든 저는 김연지 씨가 얼굴이 그렇게 밝아지고 밝아지고 얼굴이 밝아지니까 김연지 씨가 미인이더라고요. 지적인 미인이더라고요. 얼굴에 지성미가 있어요. 근데 저는 달리 김연지 씨가 제 마음의 지인이 아니라 이 사람이 노력에 저는 감동을 했어요. 노력에 감동을 하고 이 무대를 하면서 굉장히 행복해진 것 같더라고요. 행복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김연지 씨는 성격이 차분하고 여자지만 점잖고 보컬 실력 가지고 있고 단정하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는 김연지 씨를 마음에 담고 있었는데 오늘 변신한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본인이 굉장히 어색한 거가 느껴지지만 그 어색함을 극복하고 변신을 한 거예요. 조영수 씨가 오죽하면 안녕하세요 그러고 인사를 하고 나오니까 능글맞다 그러잖아요. 와, 능글맞다. 어떻게 저렇게 변신하지? 깜짝 놀랐다. 어떻게 저렇게 변신할 수가 있냐. 변신했다는 게 노력이잖아요. 노력이잖아요. 저는 노력하는 거, 발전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타고난 능력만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? 노력 안 하면 끝이 땡이죠. 근데 선곡도 잘했다. 기대 안 했는데 기대 이상으로 잘했다. 그 곡이 김연지 씨의 단점은 가리고 장점은 극대화하는 그런 선곡을 했다 하고 칭찬했습니다. 그런 오해, 편애한다는 그런 구설수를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그런 무대였습니다. 장윤정 씨도 입을 못 다물고 어머머머머머머 계속 기차가 기가 차다는 듯이 자신을 완전히 내려놨다. 자신을 버렸다. 체면이고 뭐고 다 버리고 완전히 무대에 혼을 실었다. 놀랍다. 꺾기도 다른 트롯 가수들이 하는 꺾기가 아닌 자기식대로 꺾기를 개발했다. 꺾기에 새로운 길을 개척한 것 같다. 완전 이천이십일 년도의 최대의 변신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될 정도로 김연지 씨는 자기를 버리고 트롯의 길로 들어섰다. 극찬이죠. 이찬원 씨가 나 꼭 한마디 하고 싶다.
그러면서 이런 에이스전을 할 때는 고민을 하게 된다. 내가 잘하는 노래를 할 것이냐, 새로운 것을 보여줄 것이냐, 고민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, 김연지 씨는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해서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중에서 최고의 무대를, 완벽한 무대를 보여줬다고 얘기를 할 정도로 완벽한 변신이었어요. 찬원 씨랑 저랑 생각이 비슷한가 봐요. 제 마음의 진은 사실 저는 김연지였습니다. 왜냐, 홍지윤 씨는 처음부터 자기 페이스대로 쭉 왔어요. 쭉 오니까 어, 홍지윤 씨는 저렇게 하는 사람 했는데, 저는 이 변신의 노력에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서 어떻게 저렇게 바뀌지? 장민호 씨도 어떻게 저렇게 바뀔 수 있어? 깜짝 놀라죠. 박선주 씨도 이게 에이스지. 이 정도 무대는 해야지 에이스지 하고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? 신지도 한마디 거들죠. 무대를 뒤집었다. 완전히 무대를 뒤집었다. 그리고 마스터석은 또 그냥 춤 파티가 막 벌어졌어요. 춤 파티가 막 벌어지고 막 십 분 내로를 신나게 부르니까 그만큼 흥을 일으킬 만큼 노래를 잘한다는 거죠. 저는 처음에 나와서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몸을 틀면서 하는데, 아우 저 어색함을 어떡하지 그러는데 그 어색함을 딱 극복하고 자기 자리를 딱 잡더라고요. 그리고 노래를 시작해서 하는데 노래가 언제 끝나는지도 모르고 그냥 훅 가버렸어요. 드-, 처음 시작한 것 같은데 그 노래가 그만큼 많이 듣고 싶었던 거죠. 마지막 인사도 마이크를 딱 잡고 트롯 인사식으로 딱 하고 마무리하지 않습니까? 노력, 힘들고 어색한 거를 극복, 생각이 바뀐 거죠. 생각이 바꾸니까 우울함도 싹 털쳐버렸고 얼굴도 맑아지고 지성미도 살아나고 노래도 잘하고. 저는 지켜보겠습니다. 김연지 씨의 다음 무대를 어떻게 연주하고 연출할지 지켜보려고 그럽니다. 이 정도의 변신을 해갖고 나왔다면 다음 무대 기대되죠. 다음 무대 한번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